저보라 오 번. 오 번에 일 번 보면은 엑스와이가 영이면 <clears throat> x가 영 또는 <clears throat> y가 영이 돼 있거든. 자, 이 명제. 명제, 역. 뭐 다 해보자. 이, 대우. 좀 다 해보자. <clears throat> 자, 엑스와이가 영이란 말이 뭔 말이야? x가 영 또는 y가 영이라는 얘기잖아. 오, 같은 말이네. 이 말이네, 이 말이 같아. 같은 말 집합으로 따지면 뭐고, A는 B, 이가 이다. 맞죠? A는 B라 하는 게 뭐더라? A가 한번 크고, B가 한번 크고. 이거는 뭐고? 같은 거니까. 참. 맞죠? 역도 참. 다 참이네. 이거는 무슨 말인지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 번은, 이 번은 x가 이, 이고, y가 삼이면 x 플러스 y는 오이다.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것도 명제부터 먼저 하면은 x는 이거니까 x가 꼭 이 돼야 되고 y가 꼭 삼 돼야 돼. 한 가지밖에 없던 얘기야. 이 삼 좌표를 따지면 이, 삼 넣어봐라. 맞잖아. 참이네. 명제는 참. 역은 역은 거짓이잖아. 맞지? 역은 거짓. 영이 거짓이면 이도 거짓. 대우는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는 참. 이거는 두 개 같은 거지. <clears throat> 맞죠? 그 다음에 삼 번은 삼 번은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이면 a는 영보다는 작더라 이래놨네. <clears throat> 됐나? 자, 명제부터 해본다. 명제. 어떤 실수 x 한 개라도 성립하면 된다, 맞죠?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크다 해놨는데 a가 영보다 작더라. 이거는 이 차 부등식이잖아. 그럼 a가 만약에 이게 양수라고 두면 이게 성립 안 하나? a가 음수라고 두면 성립 안 하나? 이거는 그냥 참되는 거잖아 지금. 근데 여기 만나 만나 확인해라는 얘기잖아. 에이엑스 제곱 a가 음수만 돼야지 맞잖아. 이거는 몇 가지야? a가 양수, 음수, a가 영 넘어야 돼. 영 넘으면 영이잖아. 영이 영보다 크다. 이러면 영은 안 되지. 그럼 이때는 x가 양수하고 음수 둘 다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서는 몇 가지야? 음수 한 가지밖에 없잖아. 가정이 더 크지. 그래서 이 명제는 뭐야? 이거는 거짓. 맞지? 역하면 이렇게 하면은 A가 영보다 작다 이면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크다, 크다 이 말이잖아. 맞나 이것도? 다 맞잖아. 어, 이것도 거짓. 그러면 전부 다 뭐야? 전부 다 거짓이겠지. 명제하고 여기 거짓이니까. 됐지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유제 오 번. 일 번은 <clears throat> 이것도 전부 다 해야 되겠네. X하고 Y가 크다 이면 X 빼기 Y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다. 또 이거라. 이거, 이거 이항 해봐 이거. Y 이항하면 어떻게 돼? X가 크다 Y. 이거 똑같네? 똑같은 거고 가정 결론이 다 똑같지? 그럼 이거는 전부 다 참. 그치? 이거는 모두 참. 그 다음에 이 번은 <clears throat> 이 번은 엑스와이가 일보다 작다 이면 X가 일보다 작다 또는 Y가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돼 있고, 이거는 엑스와이가 일보다 작으려면 X가 일보다 작다 또는 Y가 일보다 작아야 된다. 맞나? 엑스와이가 일보다 작다. 그럼 이거, 이거 두 개가 만약에 <clears throat> 이게 두 개가 둘 다 일보다 작으면 뭐야 되나? 뭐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보면 사분의 일 돼버린다. 맞죠? 됐지? 그럼 한 개는 이 되고 한 개는 이분의 일 돼봐. 하면 얼마야?
음,
이거 일이잖아. 안 되잖아. 맞지? 그 다음에 뭐 삼이고 이분의 일이면
음,
그럼 이거 이분의 삼 돼버리네. 뭐 하면 일보다 작게 일보다 크잖아.
어, 일.
안 되잖아. 맞지? <clears throat> 그럼 이거는 둘 다 일보다 작다는 뜻이잖아. 그럼 이건, 이거는 또는이니까 이는 경우 또는 이는 경우잖아. 이게 가지수가 더 많지? 그러니까 이게 더 결론이 더 크니까 이거는 명제는 참. 그럼 이거 하면 확실하게 크게 비교되죠? 거꾸로 하면은 거짓. 맞죠? 그 다음에 이도 거짓. 대우는 참. 명제가 참이니까. 맞죠? 명제하고 대우하고 관계가 역하고 이하고 관계가 똑같았다.